모든 대통령 선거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민주정부 4기를 만들어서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퇴행시키지 않고 세계 경제강국으로 대한민국을 진전시키기 위해서 이번 대통령 선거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윤석열 후보는 국민의힘 후보입니다. 다른 당 후보라서 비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만 정말 절박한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호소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느덧 코로나 와중에서 작년에 세계 경제성장률 탑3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구매력 기준 국민소득에서 일본과 이탈리아를 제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국민 여러분 덕분입니다. 명실상부하게 G7 국가에 들어간 겁니다. G2 미중 간의 기술 패권 경쟁이 날로 격해지고 있습니다. 21세기 선진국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대통령은 이 중차대한 임무를 앞에서 끌고 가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무속과 주술에 의존한 대통령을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둘 수는 없습니다. 첨단과학기술에서 뒤지고 산업에서 뒤지고 4차 산업에서 뒤지고 외교안보에서 뒤지고서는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무속과 주술에 의존한 대통령을 둘 수 있단 말입니까? 윤석열 후보는 얘기합니다. 홍준표 후보와의 국민의힘 경선 과정에서 아주 기본적인 국가 정책조차도 모르는 것을 보고 하도 공박을 당하자 대통령이 모든 걸 다 알 필요는 없다. 적재적소에 인재를 쓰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IMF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때 김영삼 대통령은 머리는 빌려 쓸 수 있지만 건강은 빌릴 수 없다고 정말 조깅 열심히 했습니다. IMF가 대한민국 문턱까지 왔는데도 경제관료들의 허위 보고 눈치채지 못하고 아무런 대책과 준비도 없이 IMF 국가 환란을 맞았던 겁니다. 직장인들이 거리로 나가고 기업이 도산하고 멀쩡한 기업 외국 기업에게 내주고 국민들이 금목걸이 금팔찌 팔아서 그 고통 감내하면서 IMF 극복했던 거 우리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IMF 국가 환란도 관료들의 허위 보고조차 눈치채지 못하고 성장률에 취해서 아무런 대책과 준비도 없이 그 국가 환란을 맞았던 거 대통령은 적어도 경제, 외교, 국방, 안보, 문화, 사회복지 전 분야의 기본적인 국정 현안을 꿰뚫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국정 현안조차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모든 걸 알 필요가 없다, 이렇게 무책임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윤석열 후보는 무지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고도 사람 잘 쓰면 된다는 한마디로 뭉개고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겁니다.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인재를 누가 쓰겠습니까? 사람을 누가 쓰겠습니까? 국정의 중요한 판단을 김건희 씨와 무속과 주술에 의존해서 한다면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위기에 빠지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농단 사건 여러분 기억하지 않습니까? 제가 청와대에 있을 때 박근혜 정부의 청와대 수석들, 안보실장, 박근혜 대통령하고 보고하고 독대할 기회가 없었다는 거예요. 대통령 얼굴을 볼 수 없었다는 겁니다. 무지한 박근혜 대통령, 그러니까 측근이 바로 하고 비선실세 최순실이 바로 해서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국정농단 사건이 일어났고 국민들이 촛불 들었던 거 아닙니까? 무지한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국가 간의 경쟁이 이렇게 격화되고 첨단 산업을 가지고 서로 경쟁하고 미래의 먹거리를 갖고 경쟁해야 되고 외교적으로 더욱 복잡해지고 신냉전 구도가 대한민국의 경제를 위협하고 있는 위기 상황에서 박근혜 대통령과 같은 국정농단 사건, IMF 사건이 전부 대통령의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대통령은 몰라도 된다라고 하는 윤석열 후보는 대통령 될 자격이 없다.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정치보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후보 등록한 날 윤석열 후보는 검찰 왕국을 선포했습니다. 군사독재 시절에도 없었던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을 폐지하고 검찰의 예산 독립을 해주고 국민들의 요청대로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공수처를 어렵게 출범시키고 경찰과 수사권 조정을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 검찰에게 다시 고위공직자 수사권을 주겠다고 합니다. 공수처를 무력화시키겠다고 합니다. 예산권 독립시키고 공수처 무력화시키고 권위주의 정권 시절에도 없었던 법무부 장관 수사지휘권을 없애면 검찰 왕국이 되는 거고, 검찰총장 출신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검찰 왕국을 만들고 검찰을 손아귀에 쥐고 정치보복 적폐 수사를 하겠다고 공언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혼란에 빠뜨리고 위기에 빠뜨릴 수 없기 때문에 무모한 윤석열 후보는 절대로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송파 주민 여러분, 이재명을 도와주십시오. 이재명은 온몸에 상처를 안고 걸어온 사람입니다. 검정고시로 중학교 졸업학력, 고등학교 졸업학력을 획득하고 중앙대학교에 가서 법학 공부해서 사법고시 패스했지만 권위주의 정부의 검사 판사 하기 싫다고 인권 변호사하고 노동 변호사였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전과 사범도 서민의 편들고 부조리와 부패, 불공정에 온몸으로 싸우다가 생긴 상처입니다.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를 거치면서 성과로 말했고 실력으로 입증했습니다. 공약 이행률 95%, 자치단체장 선거에서 평가에서 성남시장 5년 연속, 경기도지사 3년 연속 최우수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재명은 실력으로 얘기하고 성과로 입증해 왔습니다. 연습이 필요 없는 대통령입니다. 그러면서도 비단길로 비단길로 오지 않은 사람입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서민의 땀과 눈물과 함께했고 남들은 안 된다고 했던 길도 과감히 가면서 스스로 상처 입고도 뚜벅뚜벅 걸어온 사람입니다. 이재명은 얘기합니다. 대한민국을 세계경제 5강 G5 국가로 만들자고 얘기합니다. 작년에 코로나 팬데믹 와중에서도 국민 여러분들 덕분에 대한민국은 가장 적은 재정 지출을 하고도 성장률 세계에서 탑3를 기록했습니다. 구매력 기준 실질 국민소득에서도 4만 3천 불로 일본과 이탈리아를 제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일본과 이탈리아는 G7 국가입니다. 일본과 이탈리아를 국민 여러분들 덕분에 제꼈으니까 이제 한 나라만 따라잡으면 G5 국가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경제정책, 산업정책하고는 발상을 바꿔서 금융대전환하고 산업 대전환하고 디지털 대전환하고 에너지 고속도로 만들어서 에너지 대전환해서 대투자국가 대한민국 만들어서 세계경제 5강 가자고 하는 것입니다. 비전과 철학, 정책적 진로가 뚜렷한 이재명 후보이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와 함께 세계 5강 G5 대한민국 만들어달라고 여러분들께 호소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무속과 주술에 의존하는 대통령, 무지한 대통령, 사람만 잘 쓰면 된다고 국정 현안조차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오직 정권교체, 정권교체, 문재인 정부 비판을 통한 반대급부만 가지고 대통령 되겠다는 사람입니다. 검찰 왕국 만들어서 정치 보복하겠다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대한민국 맡길 수는 없습니다. 위대한 시민 여러분들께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3월 9일 현명하고 적합한 선택으로 이재명 대통령 만들어서 공정한 세상 만들고 부패 없는 세상 만들고 세계 5강 대한민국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무속에 의존하고 무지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김건희 씨는 주식 투자해서 작전에서 돈 벌었다고 지금 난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대통령의 장모와 부인은 어디가 돈 생길 구멍인가 그런 거나 찾아다니고 인재를 쓰고 정책을 판단하는데 무속과 주술에 의존하는 대통령을 우리는 허용할 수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경기지사 시절 2020년 2월 신천지가 발호해서 코로나 확산 위기 때문에 국민들이 위기감을 느끼고 걱정하고 있을 때 이재명 후보는 자체 조사권을 발동해서 신천지 본산에 쳐들어갔고, 그리고 명단을 입수하고 강제로 코로나 검사를 맡게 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신천지 압수수색 영장을 두 번이나 기각시켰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 국가의 안위는 안중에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도 건진법사가 개입하고 조언했다는 그런 보도가 있지 않습니까? 국가 정책을 그렇게 결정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을 그렇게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에게 21세기 대한민국 맡기면 안 됩니다. 검증된 이재명 후보, 성과와 실력으로 증거해온 이재명 후보, 가장 낮은 곳에서 정의와 공정을 위해서 싸워왔던 후보, 그래서 온몸에 상처가 난 후보, 세계 어디에 내다도 다른 정상들에 비해서 절대로 꿀리지 않는 후보, 경제, 국방, 안보, 외교 모든 분야의 현안을 꿰뚫고 있는 연습이 필요 없는 대통령 후보 이재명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